각자 있는 곳에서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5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복음서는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기록한 책입니다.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기록한 책이 왜 네 권이 필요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관점에 따라, 대상에 따라 다르게 이 복음서는 기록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네 권의 복음서가 각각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 요한복음은 다른 세 복음서에 비해서 더 많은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이 요한복음은 다른 세 복음서와 쓰인 연대가 다릅니다. 우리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공관복음서라고 얘기하는데 이 세 복음서는 60년대에 쓰여졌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복음은 80년대, 80년에서 90년 그 사이에 쓰여졌다고 봅니다. 20년 이상의 차이가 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요한복음은 이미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쓰여서 사람들에게 읽혀진 후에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 중복된 내용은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같은 사건을 기록했다 할지라도 공관복음서가 오해받는 부분을 보완해서 기록된 책이 이 요한복음입니다. 공관복음은 갈릴리를 중심으로 기록이 되었는데 이 요한복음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주로 갈릴리에서 활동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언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가십니까? 주로 절기 때 가십니다. 유월절, 초막절 이런 절기를 지키기 위해 예루살렘에 갔다가 있었던 사건들이 주로 이 요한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요한복음은 다른 세 복음서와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을 갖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이 다른 복음서는 귀납적으로 기록했으나 이 요한복음은 연역적으로 기록했습니다. 그 부분은 또 그 본문을 말씀하면서 지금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요한복음 20장 31절에서는 스스로 기록하고 있는데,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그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이 요한복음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 잘못된 믿음을 가진 사람, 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로 하여금 분명한 믿음, 굳건한 믿음, 참된 믿음을 얻도록 하는 것이 이 요한복음의 특징, 요한복음의 목적입니다. 그럼 왜 이 믿음이 필요합니까? 이 믿음이 있어야 생명을 얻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육신의 생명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영적 생명도 있어야 하는데, 이 영적 생명을 가져야 능력 있는 삶, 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거센 물살에도 헤쳐나가는 그 힘은 믿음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생명이 있는 사람만이 이 세상을 거친 물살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거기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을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분명해지고 또 그 믿음으로 역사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가는 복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요한복음은 1장 1절을 시작할 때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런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우리는 이 요한복음 1장 1절을 읽다 보면 어느 구절이 생각납니까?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을 떠오르게 합니다. 이 요한복음 1장 1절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다른 공관복음서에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은 어떻게 접근합니까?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고 예수님이 이런 이적을 행하셨으니 그러니 예수님이 하나님이 맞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런 것이 귀납적인 접근이죠. 그러나 요한복음은 그냥 처음부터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이 말씀이 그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단어인데 굉장히 원리, 이런 원리나 원칙 이런 의미로도 쓰여지죠. 로고스는 생명력을 가진 실체라는 것입니다. 단순한 언어와 문자가 아니라 말씀, 그러니까 그냥 우리는 말씀 그러면 이렇게 어떤 언어, 이것이 생각 이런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말은 말 그대로 행동이 이루어지는 그런 생명력을 가진 그것이 바로 이곳에서 얘기하는 이 1장 1절에서 말씀하는 말씀, 로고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곧 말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2절과 3절에 보시면 그가, 이 말씀이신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말씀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랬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때 예수님도 하나님과 함께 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왜 오셨겠습니까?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이 또 이 땅에 오셔서 그 말씀으로 이 세상을 다시 또 한번 창조하시는 겁니다. 첫 번째 그 창조가, 그 첫 번째 창조의 그 생명이 어그러졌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그 말씀의 사역을 통해서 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세상을 다시 한번 재창조하는 이 창조의 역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처음에 창조가 왜 깨어지고 어그러졌습니까? 인간의 죄로 인해서 그 처음 창조의 질서가 깨어져 버렸는데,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게 되어졌는데 말씀이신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 창조의 질서를 다시 회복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다시 공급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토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이 오신 목적은 재창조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노출되어야 합니다. 그 앞에 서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능력이 내게 들어와서, 나에게 생명으로 들어와서 나를 다시 이렇게 바꿔놓으시도록, 마치 수술을 하시고 이렇게 잘못된 것을 고쳐놓으시듯이 그 말씀 앞에 우리가 놓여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재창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내 안에 들어와서 생명을 주시도록 믿음으로 영접하는 우리 지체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이신 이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이것이 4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있었으니 그래서 이 과거 한때 있다가 말았나? 이런 의문을 가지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 정확하게 이 헬라어 시제로 번역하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었다라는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생의 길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 생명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있어 왔다는 겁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2절에 보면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 같이 딸만 있는 집은 생명이 없다. 농담 삼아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들이 있는 집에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여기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 생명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생은 다른 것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영생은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공로나 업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진짜 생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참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 이 4절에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빛이, 이 말은 이 빛이 생명의 전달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빛을 통해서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도 맨 먼저 창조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빛이었죠. 예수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도 맨 먼저 창조하신 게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빛이 생명을 주죠. 세상에서도 전기, 불 이런 걸 통해서도 빛이 나옵니다. 또 이런 것이 열을 내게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빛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아무리 이런 환한 대낮같이 밝은 전구불을 다 켜놔도 그 안에 있는 생물들은 그 빛을 받고 광합성을 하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빛 안에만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빛과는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이 사람들에게 빛으로 나타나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비춰졌을 때 그 빛을 통해서 예수님 안에 있는 영적인 생명이 그들에게 전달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식물들이 빛을 보고 광합성을 맺고 열매를 맺고 하는 것처럼 바로 하나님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빛을 통해서 그 영적인 생명이 우리 안에 맺혀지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얘기하죠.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출생을 길게 설명합니다. 그렇죠? 너 아버지는 어떻고 어머니는 어떻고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 예수가 이 땅에 왔다, 태어났다라고 얘기하지만 이 요한복음에서는 아주 간략하게 이야기하죠. 1장 5절에 보시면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것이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표현하고 있는 요한복음의 표현 방식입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을 무엇으로 표현했습니까? 어둠으로 표현했습니다. 죄로 인해 하나님의 생명을 상실한 상태, 그래서 빛을 잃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상태, 이것이 오늘날 세상이고 어둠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이런 상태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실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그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빛을 세상에 공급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을 받아들인 사람은 그 안에 영적인 생명을 잉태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랬습니다. 빛이 어둠에 비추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왔으되 이 세상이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요 깨닫지 못하더라의 주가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 주를 보게 되면 이기지 못하더라 이렇게 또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이 말씀은 헬라어 원어상에 요 해당되는 단어가 이 둘로 다 해석되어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한 가지는 깨닫다, 자기 것으로 삼다라는 그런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이 세상 사람들은 그 예수를 깨닫지 못하고 그 예수를 자기 것으로 삼지 못했다, 이런 의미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단어는 이기다, 극복하다라는 의미로도 해석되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빛이 어둠에 왔으니 이 어둠은 이 빛을 이길 수 없다, 이런 의미로 이렇게 번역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어느 번역을 택하느냐에 따라서 의미는 많이 달라집니다. 그렇지만 어떤 의미로 번역해도 가능할 수 있는 그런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깨닫지 못하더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셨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니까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근데 주인이 오셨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이 백성들이 그 주인을 영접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접하지 않았을 뿐만이 아니라 알아보지도 못하고 핍박하고 박대하고 나중에는 그를 죽이게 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바로 이 깨닫지 못했더라라고 번역할 때 우리가 해석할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기지 못하더라라고 번역한다면 빛이 세상에 와서 이 어둠을 비치니까 어둠이 아무리 숨더라도 이 어둠은 이 빛을 이길 수가 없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어둠의 세력들은, 이 악의 세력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예수를 싸워서 이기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싸워서 이기려고 해서 결국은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죽게 함으로 자기들이 이긴 줄 알았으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죠. 그래서 이 세상은 이 빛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렇게 얘기하셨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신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번역하느냐에 따라 의미는 달라지지만 두 번역 모두 이 의미를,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셨고 그 빛 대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영적인 생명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주인이 왔지만 주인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또 그 주인과 싸웠습니다. 누가 이기는 것 같습니까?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볼 때 세상의 권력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채워가야 합니다. 그래야 생명의 빛으로 우리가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생명으로 오신 그 예수님, 우리에게 그 빛을 비춰주시기를, 말씀으로 이 빛을 비춰주시기를 우리는 날마다 그렇게 갈망하고 원하고 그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채워갈 때 우리는 예수님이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이 땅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왔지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땅의 권력과 치열하게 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생명의 빛으로 인도함을 받게 되면 우리도 이 땅에서 뭐가 있다는 겁니까? 이 싸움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과의 싸움, 이 세상의 유혹과의 싸움, 이런 싸움이 우리에게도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생명과 승리가 있는 싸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그 빛을 따라 우리가 이 땅에서 싸워가게 되면 우리에게도 그 승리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예수님이 가신 길을 우리도 따라가는 그런 주님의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을 좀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정말 우리가 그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이미 영접하셨죠. 그렇지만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도 그 말씀이 나를 비춰주시도록, 그 빛이 나를 비춰서 나의 내 내면을 보게 하시고 내 삶의 방향들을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그 빛을 따라, 그 말씀을 따라 우리 매일매일의 삶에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